Good morning, everybody. Yeah, it's April입니다. April first, 사월 일일. 예, Happy Tuesday. 행복한 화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한 주가 또 시작됐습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입니다. 네, 저희 향기교회에서는 이제 삼 주 동안 요한계시록 말씀을 네, 아침 설교로 듣고 또 묵상하려고 합니다. 네. If anyone hears my voice, 누군가 나의 음성을 들으면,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들으면, 네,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 아멘. 네. 네네. 자, 계시록 말씀 보겠습니다. Here I am. I stand at the door and knock. If anyone hears my voice and opens the door, I will come in and eat with that person and they with me. Amen. 자, one more time. Here I am. I stand at the door and knock. If anyone hears my voice and opens the door, I will come in and eat with that person and they with me. Revelation chapter three verse twenty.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아멘. 네. Here I am. 내가 여기 있다. Here I am. 내가 여기 있다. I stand at the door and knock. 내가 stand 서 있다. At the door 그러면 그 문 근처에 이런 뜻입니다. 문가에. 내가 문가에 서 있다. And knock 그리고 내가 두드리고 있다. If anyone hears my voice. 자, if 뭐뭐라면 anyone은 누구든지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그런 말입니다. If anyone hears my voice, 누구든지 내 음성, 내 목소리를 들으면 and opens the door, 문을 열면, 네, 마음의 문을 열면 I will come in, 내가 come in 들어갈 거야. And eat with that person, 그리고 먹을 건데 바로 그 사람과 같이 먹을 거야. And they with me, 그리고 그들도 나와 함께 먹을 거야. 그 말이겠죠. 아멘 아멘. 네네. 너무너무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Here I am. 어, 저는 하가다 할 때는 못 느꼈는데 이게 되게 와닿네요. Here I am. 나 여기 있어. 아멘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Here I am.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잘 들어봐. 네, 내가 문, 너의 마음의 문 앞에 딱 있다. 그리고 이렇게 노크하고 있어. 그러니까 내 음성을 들어봐라. 들어주렴. 그리고 네 마음의 문을 열면 내가 너에게 가서 어, 같이 먹을 거야. 네가 생명의 꼴을 얻을 거야. 아멘 아멘. 우리가 살면서요, 주님이 여기 있다 하는데 주님 여기 있다고 하는데 예, 못 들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근데 주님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 여기 있다. 그리고 어, 내가 문 두드리고 있으니까 네 마음의 문을 좀 열어주라. 그러면 어, 네가 생명의 꼴을 얻게 될 거야. 아멘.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도 초청하십니다. 네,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립니다. 이 소리, 저 소리 들립니다. 그런데 주님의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요. 하나님의 그 선한 뜻을 찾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네, 저희 교회에서는 하루에 천 번씩 지금 말씀 읊조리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요. 오늘 저도 그렇게 읊조리려고 합니다. 읊조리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 주시는지, 그리고 어떤 먹, 저로 하여금 먹게 하잖아요. 생명의 양식을 먹게 하는지 정말 기대됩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이 그렇게 읊조리시고요. 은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주님, here I am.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가 여기 있어. Here I am. Here I am. 나 여기 있어. If anyone hears my voice. 오늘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들으면. 아멘. 시작. If anyone hears my vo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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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부제는 Here I am입니다. Here I am. 나 여기 있다. 아멘, 아멘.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하나님의 음성 들읍시다. Thank you for listening and see you tomorrow. Bye bye.